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권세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아, 본문을 읽어보면 우리가 참 난해하다. 아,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구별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배우고 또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치 하나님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의 편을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들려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권세자를 세웠고 그들은 하나님의 사자고 일꾼으로 일하는 자니 그들에게 굴복하고 복종하라. 이 말씀이 성도로서 세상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우리들에게 이해될 수 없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면 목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사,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면 교회에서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봉사자들, 헌신자들을 연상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권세자도 역시 하나님의 사자요 일꾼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권세자가 크리스찬 경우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불신자인 경우에도 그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사자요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세자에게 복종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일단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사자 또 일꾼에 대한 용어에 대해서예요. 본문을 보면 분명 하나님의 사자 또는 일꾼이라는 용어는 우리 크리스찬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거죠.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사자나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으로 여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신자인 권세자들을 하나님의 사자다, 하나님의 일꾼이다 호칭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세운 자들이다 뜻이에요. 그리고 일꾼 역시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세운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세운 자를 꼭 신자에게 국한 지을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말씀 같아요. 하나님의 사자는 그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느냐, 또 자신을 위해서 하느냐, 또는 믿는 자를 위해서 하느냐, 믿지 않는 자를 위해서 하느냐, 조건을 따져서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만으로 하나님의 사자인 것입니다. 즉 그가 역할을 의미한 것이 아니에요. 그가 역할을 잘하느냐 잘못하느냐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역할이기 때문에 믿는 자는 믿지 않는 자와 구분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를 세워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악인을 사용하셔도 의인을 부끄럽게 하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의 불신앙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방 나라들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가르칩니다. 그럴 때 이방인은 분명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예요. 일꾼이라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의 죄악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보낸 하나님의 사자인 거예요.
물론 이방인들은 그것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그냥 하나님 앞에 쓰여지고 있음을 몰라요. 자신들이 그냥 강력해서 자신들이 힘이 있어서 연약한 이스라엘을 어, 정복하고 그런 걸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진 것을 모르고 이스라엘을 짓밟는 자신들의 힘을 자랑할 뿐이에요. 그래서 그들 역시 심판을 면할 수 없죠. 이렇게 보면 하나님은 아쉬울 때는 이방 나라를 들어쓰고 또 그들을 심판하고 그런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방인을 쓰실 때 그들은 그 순간 쓰임받는 순간은 하나님의 대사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물론 그들의 구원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도구로 씁니다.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쓰여진다는 차원에서 이방인들도 이방 나라도 하나님의 사자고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왜 권세자에게 복종하고 굴복하라고 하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권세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자예요. 오늘 일 절에 보니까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옛날 개역 성경에는 권세자 이렇게 했는데 오늘 개정, 개정에는 권세 조금 다르죠. 어쩌면 지금 개역 개정이 좀 오류도 있기도 하지만 이 표현은 잘 된 표현 같아요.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 권세 하나님께서 어, 부여한 그 힘, 권세에 복종하라는 거죠. 즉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세상의 어떤 지도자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 자신의 능력으로 선거 수완이 좋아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자이기 때문에 그에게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무서운 말이죠. 세상의 권세에 대해서 우리가 불복종한다, 거스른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스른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해하려면 왜 하나님께서 세상의 권세자를 세우는가, 이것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권세자를 세우신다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삼 절, 사 절의 말씀이죠.
여기서 관원을 사람들의 선과 악을 징계할 권한이 있는 경찰로 한번 이해해 봅시다. 경찰로. 사람들이 경찰을 두려워할 때는 왜 두려워하죠? 죄를 범했을 때 두려워합니다. 경찰은 선에 대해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즉 선한 일을 하고 악한 일을 행하지 않는 사람에게 경찰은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경찰을 세운 것은 우리의 악함을 징계하기 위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선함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경찰을 있게 하셨다. 이런 의미에서 권세자를 세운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들의 선과 악을 징계하는 도구로 세움받은 경찰, 제가 지금 경찰이라고 표현하는 건 누구예요? 네, 권세자들이에요. 네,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을 볼 때 경찰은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악함을 세운, 약함을 징계하기 위해 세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그에게 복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악함이 있을 때 그 경찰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경찰을 통해서 우리의 악을 징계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권세자에게 복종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어, 역대상이나 시편에 보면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당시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두 역할은 왕과 선지자, 제사장이죠. 그래서 그들이 행여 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죽일 정도로 미워요. 그렇지만 그들을 해하거나 손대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웠기 때문에. 아마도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한 것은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 정말 얼마나 오랫동안 군사를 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닙니까? 아마도 다윗과 함께한 다윗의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그랬을 것 같아요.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왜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죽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아마 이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또한 오늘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말씀하는 것은 같은 차원이에요. 조세, 즉 세금은 국가에 바치죠. 세금을 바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세무서가 있고 세무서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종하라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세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금은 돈이죠. 결국 세금을 바치기 싫어한다는 것은 그 세무서에 종사하는 그 직원이 싫어서 세무, 어, 세금을 바치기 싫어하지 않습니다. 세금을 속이거나 세금을 내지 않는다면 다 뭐에 있어요? 돈에 욕심이 있어서 그래요. 돈에 욕심이 있어서. 따라서 우리가 과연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드러내는 도구로서 세워진 그 조세, 그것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국가에 충성하는 차원에서 세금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이 물질을 사랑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성도로, 성도로서 세금을 국가에 바친다라는 얘기예요. 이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권세나 제도나 할 것 없이 우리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다. 우리가 악한 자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세운 하나님의 일꾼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저런 악한 자들을 많이 세워요? 이렇게 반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불만이 사라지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고물가 시대, 불평불만합니다. 월급은 오르지 않습니다. 세금은 계속 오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국가의 정책에 대한 불만들이 나오겠죠. 왜 그런 정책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합니까? 왜 데모합니까? 그것은 배후에, 나라의 배후에, 권세자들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돕기 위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셨다는 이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물가 때는 그냥 물가가 비싸다 해서 그냥 나라를 원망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정부를 바라보고 정부가 물가를 잘 컨트롤해줘서 내가 살만했기 때문에 그냥 살아온 것에 지나지 않아요.
그래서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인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단지 그들의 권세에 복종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권세자를 누가 세웠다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그 하나님이 세우신 뜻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권세 잡은 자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 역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돕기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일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할 부분은 그들을 세우신, 그들 뒤편에 보이지 않는 곳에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 권세를 세우시기도 하고 그 권세를 거두시기도 하는 하나님의 두려움의 대상이지 세상의 권세나 세상의 힘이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이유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권세에 대해서 경배하지 않습니다. 권세가 부여된 건 단지 역할이에요. 힘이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어떤 권세가 있든 우리에게 어떤 힘이 있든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권세를 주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에게 영광 돌리는 것이지 권세자에게 영광을 돌리거나 힘 있는 내가 영광을 가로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죠. 권세자를 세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바라봅니다. 거기에 줄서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고 그 사람에게 아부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증거예요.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만 따로 모아서 다른 공간에서 살도록 하지 않고 이 죄 많은 세상 가운데 섞여 살도록 하면서 너희들 그래도 구별된 삶을 살아라 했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고 제대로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이 항상 애굽과 블레셋과 바벨론과 앗수르 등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엄청난 고난을 겪게 하셨어요. 그럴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처럼 세상의 힘, 무력, 군사력, 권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계속 연단하고 다듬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바라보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위에 세운 권세자, 그리고 그가 누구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돕기 위해 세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사람을 볼 것이 아니라 배후에서 일하시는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방편이에요. 그리고 그 삶을 위해서 권세자를 세우시고 일꾼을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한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일을 이해한다면 오늘 본문에 의구심을 갖는, 왜 하나님께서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했는가? 단지 하나님께서 권세를 세웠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주위를 한번 살펴보세요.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오묘한 창조 질서 가운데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쩌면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도 우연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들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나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러한 권력, 권세에 대해서 절대 복종을 가르치면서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권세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질서 있는 삶을 위해서 이것은 반드시 필요하다. 또 우리는 이 권세라고 하는 어쩌면 틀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다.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고, 그래서 정당한 질서에 대해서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건설적인 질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총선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총선 되면 옛날에는 정말 그 선거 공보물이 몇 장 되지 않았어요. 그냥 읽어볼 만해서. 지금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투표용지도 보면 뭐 연꼬리처럼 길어요. 우리가 이번에 파란 당 빨간 당을 볼 것이 아니라 정말 다른 건 보지 말고 그들의 종교가 뭔가를 좀 살폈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들이 종교가 기독교라고 썼다고 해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여러 가지도 볼 수 있겠지만 종교가 기독교인인가, 그리고 선거 때 되면 그동안에 크리스찬인지도 몰랐던 후보자들이, 후보자들이 크리스찬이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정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작은 교회, 두세 사람이 모인 교회를 찾는 유권, 어, 후보자라면 저는 신실하다고 봐요. 새벽 기도를 하는 후보자라면 더 신실하다고 보여집니다. 선거 때 되면 수천 명, 수만 명 모인 교회는 막 가서 인사하잖아요. 근데 오늘 개척교회나 상가교회나 두세 사람이 모인 교회에 가서 그들이 고개 숙일 수 있다면 그들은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로 이번 선거에 임했으면 좋겠고 신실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많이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런 권세에 복종할 수 있는 거죠. 또한 내가 뽑은 사람이 아닐지라도 선거가 끝나면 불평불만하지 않아야 돼. 그들을 위해서 기도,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우리가 새벽마다 하잖아요. 대통령을 위해서, 어? 또 국무위원들과 국회의원들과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들이 예뻐서가 아니라 그들의 권위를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에 입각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현명한 판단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그런 권세 앞에 오늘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모든 것들이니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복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우리를 주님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귀한 말씀을 나누게 하셨사오니 이 말씀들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세상을 바라보면 이것은 아닌데, 이것은 아닌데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방치하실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듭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이고 그들을 통해서 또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채찍질하시고 하나님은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비밀이 숨겨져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권세자들의 복종하라고 하는 이 정말 엄청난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의 배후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 들꽃방송 이정훈 목사님을 붙들어 주옵소서. 사명 따라 복음 따라 우리 김명진 집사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작은 자 우리 최정림 집사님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저들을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세상에 무릎 꿇을 일 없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사람 앞에 무릎 꿇을 일 없도록 날마다 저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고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여 주옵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여 만져주시옵시고 오장육부를 만져주시고 신경세포, 골수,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것들 하나님 지으신 바대로 아버지 하나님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 깨끗게 치료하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저들의 사역지를 축복하시고 삶의 터전을 축복하시고 가정을, 직장을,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고하고 땀 흘린 모든 소산을 마음껏 먹고 마시며 누리며 베풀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삼월이 시작됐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순절과 또 고난주간, 부활절이 함께 있습니다. 정말 더욱더 우리가 주님과 가까이 다가가는 삼월이 되게 하시고 이 스프링이라고 하는 이 단어처럼 우리들의 믿음이 정말 솟은게 되며 도약하며 아버지 하나님 원하는 바대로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